온도 조절이 가능한 커피포트를 찾고 계신가요? 보아르 이지전기포트 M1은 접이식 디자인과 휴대성을 겸비하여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터치식 조작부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온도 조절이 간편하며 40에서 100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분유, 커피, 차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. 안전 기능도 뛰어나 과열 방지와 화상 방지 뚜껑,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빠른 온도 유지와 간편한 세척, 실용적인 높이 조절 기능에 만족하며 휴대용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큰 호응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여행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